안녕하세요. 정엘의 가업승계 정엘 소장입니다. 가업승계 절세 전략 두 번째 시간이고요. 후계자를 임원으로 등재하라. 자, 대표님 자녀분들이 대표님 회사에 이제 회사를 이어서 하기 위해서, 물려받기 위해서 입사를 합니다. 보통은 처음 입사했으니까 일반 직원들처럼 정말 말단부터 시작해봐라 이런 좋은 뜻으로 평사원으로 입사를 시키시는데, 이렇게 평사원으로 입사를 시키시는 것까지는 좋은데 어느 정도 좀 1, 2년 지나면 임원으로 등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대표님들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니 어떻게 다른 직원들도 있는데 임원으로 1, 2년 만에 등재를 시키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정확하게 아실 부분이 있으세요. 직원과 임원은 하는 일 자체가 다릅니다. 무슨 소리냐면 대표님이나 대표님의 자녀는 실제로 회사의 경영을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아무리 새로 들어왔지만 자녀가 일반 직원처럼 시키는 일만 하지는 않죠. 어떤 회사의 발전을 위해서 대표님하고 함께 고민하고 의논하고 하겠죠. 이게 바로 경영에 참여하는 거고 그 일을 하는 사람이 바로 임원입니다. 따라서 입사할 때부터 말단 사원으로 일하기 위해서 입사한 게 아니라 회사의 경영을 언젠가는 하기 위해서 경영 수업을 받기 위해서 입사를 한 것이기 때문에 하는 일 자체가 임원의 일을 하죠. 당연히 임원으로 등재를 해주셔야 되고요. 오히려 하는 일은 경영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 회사의 어떤 직위는 말단으로 해놓으시고, 그리고 급여는 일반 말단 같은 경력의 직원들보다 더 많이 준다? 이렇게 되는 것이 훨씬 더 위험합니다. 즉 우리가 상법에서 보통 손금을 불산이 파는 이런 임원의 상여나 급여 같은 것을 봤을 때 어떤 경우냐면 동일 직위에 있는데 더 많이 줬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삼습니다. 애당초 하는 일이 다르기 때문에 직위 자체를 거기에 맞게 임원의 직위를 주시는 게 맞다는 거죠. 자, 그러면 임원의 직위를 가졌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급여 자체도 우리가 보통 직원의 경력으로 비례해서 주는 게 아니라 임원에 맞게 임원의 급여를 주시면 되고요. 상여도 임원의 상여를 주시면 됩니다. 퇴직금 역시 임원의 퇴직금 규정을 해야 되고요. 직원 같은 경우는 3개월인데 임원은 직전 3년의 10분의 1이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물론 주의하셔야 될 사항도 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임원의 급여나 상여는 지급 규정을 이사회의 결의나 주주총회 결의로 정해 놓으셔야 돼요. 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근로자니까 근로계약서 혹은 뭐 취업규칙 이런 데서 근로자들을 보호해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임원은 근로자가 아닙니다. 임원은 근로자가 아니기 때문에 근로계약서나 취업규칙에 의해서 보호를 받지 않습니다. 임원의 급여나 상여는 별도의 규정을 이사회나 주총에서 해주셔야 돼요. 이게 없으면 물론 회계적으로 처리할 때는 우리가 임원 급여야 하고 처리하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돼요. 그런데 세법상 뭐 세무조사가 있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규정 없이 지급한 것은 비용으로 했던 것이 다시 손금 불산입돼서 인정을 못 받을 수도 있다는 거죠. 실제 세무조사에서 이런 회사도 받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임원의 급여 상여 지급 규정을 만들어서 자녀들한테 임원의 급여나 상여를 줬을 때 어떤 효과가 있냐. 당연히 자녀들은 소득이 생기니까 자산을 취득할 때 이 소득 출처가 되겠죠. 그리고 증여세 등을 납부할 때도 이렇게 받은 급여나 상여가 재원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큰 비용이 들어가는 상속세 같은 경우에는 퇴직금 등으로 활용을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너무 괜찮네. 이렇게 해서 뭐 규정만 있으면은 다 할 수 있겠네. 그렇지는 않아요. 자, 주의사항을 보시면 규정이 있다 하더라도 과다한 경비, 그리고 이익 처분에 의한 상여금 등은 인정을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형평성에 맞지 않는 퇴직금, 상여 이런 거 역시 부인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대표님들이 기억하실 부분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절차에 의해서 규정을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 형평성에 맞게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과다하게 지급하지 않고, 또 하나 좀 많이 좀 모르시는 게 있는데 이익 처분에 의한 상여금으로 보이지 않도록 해야 돼요. 자, 구체적으로 제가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법인세법 시행령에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법인이 그 임원 또는 직원에게 이익 처분에 의하여 지급하는 상여금은 이를 손금에 삼입하지 아니한다.
자, 이게 무슨 소리지? 법인에서 연말에 규정에 없이 갑자기 상여금이 나갔어요. 왜 나갔냐? 실제로 또 이렇게 물어보시는 대표님도 많으세요. 아, 올해 우리가 이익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 이거 좀 상여로 처리하고 싶어요. 한꺼번에 나가는 거죠. 자, 원래 이익이 다 연말에 남았다는 것은 연중에 비용 처리가 이미 끝난 거예요. 그런데도 이익이 남았으면 사실은 이거는 배당을 하셔야 되죠. 그런데 배당은 비용 처리가 안 되니까 대표님들이 갑자기 규정에도 없는 상여로 처리를 해버리는 거죠. 자, 이런 경우에는 상여금을 이익 처분에 의하여 지급했다고 보게 되면 손금으로, 그러니까 비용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있어요. 법인이 임원에게 지급하는 상여금 중 정관, 주주총회, 사원총회 또는 이사회 결의에 의하여 결정된 급여 지급일을 기준으로 하여 지급하는 금액을 초과하여 지급. 아우, 숨차네요. 자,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규정을 1억으로 했는데 2억을 줬다. 그러면 초과되는 1억은 인정하지 않겠다. 이 소리예요. 요거는 되게 쉽죠. 근데 아예 규정이 없는 회사들이 있어요. 규정이 없는 회사가 1억이 나갔어요. 회계적으로는 문제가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근데 세무적으로는 규정이 없으면 무보수예요. 상여금도 없어요. 그런데 지급이 나갔으면 이 역시 손금에 삽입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이죠. 자, 대표님들 규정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고요. 또 이익 처분에 의한 상여금으로 보이지 않게 하는 것도 중요해요. 이것은 대부분 연말에 많이들 하시는 건데 부인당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정확하게 우리 주총이나 또 정관에 이런 규정을 만들어 놓고 규정에 의해서 상여가 나가야죠. 우리가 예를 들면 연말에는 뭐 몇 프로의 상여를 준다 이런 규정이 있어서 그때그때 규정에 의해서 나갔으면 문제가 되지 않겠죠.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규정에 의해서 다 나간다 할지라도 이 규정이 보니까 지배주주인 임원하고 또 일반 임원하고 차이가 있어요. 이런 것도 손금 불산입 할 수 있습니다. 자, 지배주주. 주로 이제 방송을 보시는 대표님들이고 주식이 없는 주주도 그 임원도 있겠죠. 그런데 그 임원하고 이 임원하고 임원의 경력이 비슷한데 특정 임원만 더 많이 준다는 것도 역시 손금 불산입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이거 질의를 한 회사가 있더라고요. 성과가 이렇게 달라서 2배수로 퇴직금은 정해져 있는데 특정 임원한테 더 주고 싶다. 그런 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정당한 사유 없이 동일 직위에 있는 지배주주와 지배주주가 아닌 임원한테 차별을 주는 것은 손금에 삼입하지 아니하는 것임. 자, 오늘 제가 자녀를 임원에 등재했을 때 임원의 보수와 상여, 퇴직금을 줌으로 해서 자금 출처도 만들고 또 세금 재원도 만들고 이런 장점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주의하셔야 될 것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형평성에 어긋나도 안 되고 과다해도 안 되고 이익금으로 상여를 주셔도 안 됩니다. 또 더 중요한 거는 규정은 뭐 가장 1번째죠. 첫 번째로 규정은 만들어 있어야지만 지급이 나갈 수 있겠죠. 이거는 자녀뿐만 아니라 대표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많은 회사들이요. 자녀가 회사에 들어왔을 때는 임원으로 다 등재를 합니다. 뭐 대기업들이 주로 많이 그렇게 하죠. 근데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은 너무 선량하다 그래야 될까요? 마음이 약하시다 그럴까요? 어떻게 그러냐. 다른 직원들한테 어떤 그런 의욕이나 이런 거를 더 일하고자 하는 의욕, 그 대표 자녀만 임원으로 되냐? 뭐 이렇게 해서 의욕을 상실할 수 있다 그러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중소기업에서 자녀들이 들어왔다는 거는 승계로 해서 들어온 거고 경영에 참여를 하기 때문에 직원들도 그런 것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오늘 내용을 대표님 잘 챙기시고요. 자녀들 들어오시면 꼭 임원으로 등재하셔서 일도 임원의 일을 시키시고요. 그리고 거기에 맞는 대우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지금 가업승계 절세 전략 7가지가 시리즈로 나갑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세 번째 시간으로 가업승계 절세 전략 노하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다루었으면 하는 내용은요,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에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